<laughs> 드디어, 아, 무거워. 제 캐빈백 What's in my bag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비행 때마다 들고 다니는 카타르항공 캐빈백이고요. 굉장히 뚱뚱하죠? 무거워요. 이것만 한 3kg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엄청 뭐가 많아가지고 이걸 어떻게 소개시켜드려야 되나. 네, 이렇게 뭐가 많습니다. 그래서 섹션을 안쪽 첫 번째, <laughs> 두 번째, 마지막 세 번째 섹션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냥 일반 외출할 때 가방은 진짜 뭘 잘 안 들고 다녀요. 근데 비행 때는 굉장히 많이 들고 다닙니다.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먼저 제일 중요한 거는 CCCC와 CMC를 들고 다녀야 합니다. Cabin Crew Certificate은 말 그대로 승무원증이고요. 그 옆에 CCCC는 제가 기종 교육을 언제 받았고 그 교육이 트레이닝이 언제까지 validate한지를 보여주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저 320, 777, 330, 350 이렇게 트레이닝 받은 날짜들이 적혀 있습니다. 안쪽에 항상 껴놓고 앞쪽에는 이렇게 여권을 <laughs> 항상 들고 다닙니다. 당연하죠. 그래서 여행 갔다 오고 또는 한국 갔다 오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여권을 가방에 넣는 일입니다. 없으면 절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안쪽에 꼭꼭 넣어 놓습니다. 안쪽에 먼저 이런 노트 같은 게 항상 있어요. <laughs> 부득이하게 제가 제 노트는 지금 다 써가지고 노보텔 호텔 <laughs> 종이를 쓰고 있는데 기내에서 이제 부엌을 담당하는 galley 포지션을 조금 자주 매 비행 때마다 하다 보니 이런 종이가 좀 필요합니다. 미리 기내식이 몇 개 있는지, 치킨이 몇 개 있고 beef가 몇 개 있고 이런 걸 다 적어야 되는 일들이 많아서 이런 노트류, 종이류를 항상 들고 다닙니다. 아, 너무 많다. <laughs> 이제 카타르도 저희 회사도 출근할 때마다 이렇게 100ml 이하의 액체류만 반입이 가능하고 그 액체류도 이렇게 비닐봉지에 넣어서 검사를 받고 출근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꼬질꼬질 <laughs> 한 데 있는데 뭐뭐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미스트입니다. 달바 미스트고요. 기내가 많이 건조해가지고 자주 뿌려주곤 하는데 미스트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 달바가 저는 제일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아무래도 뿌리면 좀 glow 효과도 있고 이 안에 오일 때문인지 세럼인가? 오일 때문인지 확실히 얼굴이 조금 촉촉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미스트 항상 먼저 들고 다니고, 그리고 얘는 공병 스프레이에 바디 스프레이를 따로 담았어요. 러쉬의 Zesty라는 향이고요. 되게 상큼한 레몬 라임 그런 향이에요. 음식 냄새가 유니폼에 되게 잘 배요. 아무래도 기내식 냄새가 잘 배는데 전 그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퇴근하고 또는 layover에서 다시 출근해야 될 때 유니폼에다가 자주 뿌립니다. 되게 상큼해서 크루들이 되게 좋아요. 이거 뿌리면 항상 뭐 뿌렸냐고 <laughs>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공병에 따로 섬유 스프레이처럼 들고 다닙니다. 배스앤바디웍스의 룸 스프레이예요. 향은 유칼립투스 민트 향인데 이게 향이 제가 이 향을 되게 좋아해서 방에서 쓰려고 샀는데 향이 너무 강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안 쓰고 있다가 비행기에는 여러분 굉장히 다양한 향이 <laughs> 난답니다. 화장실이 좀 많이 더러워질 때가 많아요. 특히 굉장히 긴 비행, ultra long-haul 비행을 가면은 아무래도 화장실을 장시간 동안 자주 이용하시기 때문에 화장실이 굉장히 많이 더러워집니다. 근데 저희가 화장실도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저희도 이런 스프레이가 있어요. 약간 이런 EDT라고 뿌리는 스프레이가 있긴 있는데 그걸로도 안 될 때가 있어요. 정말 불행하게도. 그럴 때는 이거를 뿌려줍니다. <laughs> 변기에 커피를 붓고 이거를 뿌려주면 그것만으로도 화장실이 좀 훨씬 깨끗해지기 때문에 이게 향이 엄청 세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미국 비행 때 좀 많이 좀 장거리 비행 때 좀 화장실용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얘도 역시 공병에 제가 따로 담은 건데요. 이거 초점이 잡히나? 왜 이렇게 내 얼굴만 잡지? <laughs> 공병에 따로 담은 풋 스프레이입니다. 말 그대로 발에 뿌리는 스프레이예요. Rest, 저는 아무래도 미국 비행을 많이 가다 보니까 rest 갈 때 전후로 발에, 이렇게 쉬기 전에 발에 한번 뿌려주고 신발에 한번 뿌려주면은 확실히 발냄새가 덜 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들고 다닙니다. 되게 좋아요. 얘는 마누카 honey oral 스프레이입니다. 오클랜드에서 산 목 스프레이고요. 제가 목이 되게 약해요. 그래서 어디 몸이 안 좋다 싶으면 목부터 나가고 좀 그래서 항상 들고 다니면서 목이 아플 때마다 뿌려줍니다. 사이즈가 들고 다니기 너무 좋아가지고 다음에 오클랜드 가면 좀 왕창 사야 될 것 같습니다. 포포 크림입니다. <laughs> 이것도 rest 갈 때 좀 자주 써요. 입술 건조할 때도 많이 쓰는데 rest 가기 전에 입술이랑 여기 코 속에도 바르면 되게 좋거든요.
그 벙커가 되게 건조해서 이거 안 바르고 자면은 코 속이 다 헐더라고요, 건조해서. 그래서 rest 갈 때 자주 쓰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오븐 같은데 살짝살짝 데었을 때도 이거 바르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만능템, 필템입니다. 또 나머지는 <laughs> 양치도구예요, 양치도구. 아무래도 긴 비행을 자주 하다 보니까 좀 입냄새라든지 좀 찝찝한 게 싫어서 rest 전후 또는 그냥 찝찝할 때마다 저는 자주 양치를 하는 편이라 이렇게 양치도구를 따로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지갑이 있고요. <laughs> 작은 지갑을 선호해서 지갑이 하나 있고 옆에 쿠션 팩트가 있습니다. 클리오 킬커버 메쉬 글로우 란제리 색깔인데 이거 들고 다니면서 수정 화장도 하고 layover 때 또는 이렇게 outstation에서 다시 출근할 때 피부 화장도 저는 항상 이걸로 해요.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 쿠션 팩트는 클리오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지퍼 부분에는 아이고, 지퍼 부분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일단 차 종류. 제가 맹물 마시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차 종류를 되게 많이 들고 다니거든요. 얘는 사실 비즈니스에서 저번에 사무장님이 주신 거고, 얘는 사실 감기차예요. 사마한 감기차인데 생강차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감기 걸렸을 때 먹으면 되게 좋아가지고 한 세네 개씩 들고 다니는데 다 먹고 하나 남았네요. 그리고 원래 콤부차도 들고 다니는데 콤부차도 지금 다 먹어서 다시 채워놔야겠어요. 맹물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타먹는 종류를 많이 들고 다닙니다. 얘도 역시 마찬가지. <laughs> 얘는 얼마 전에 사무장님이 주셨어요. 이것도 얼마 전에 비타민C, 사무장님이 주신 비타민C입니다. 이 가운데는 보통 좀 먹을 게 많아요. <laughs> 타먹는 <laughs> 콤부차나 티, 커피 이런 걸 좀 많이 들고 다닙니다. 얘는 수면 완대고요. Rest 때, 아, 나 오늘 너무 피곤해서 rest 때 진짜 잘 쉬어야겠다 하는 날 씁니다. 맨날 쓰진 않고 너무 비싸서 좀 많이 피곤한 날 rest 때 쓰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씩 들고 다닙니다. 얘도 하나밖에 안 남았네. 방광염 약이에요. <laughs> 얘는 제가 옛날에 방광염으로 진짜 심하게 고생했던 적이 있어서 의사 선생님한테 따로 부탁을 드려서 받은 방광염 약입니다. 이미 방광염이 너무 심할 때 먹는 약이 아니라 방지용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나 약간 방광염 끼가 있는 것 같은데? 방광염이 올 것 같은데? 할 때 이걸 밤에 타먹고 자면은 좀 증상이 완화되는 응급처치용 방광염 약을 들고 다닙니다.
텀즈라고 아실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미국에 되게 유명한 천연 소화제로 유명한데 이게 사실은 역류성 식도염 약이거든요. 이렇게 위산 올라오는 거 막아주는. 그래서 약간 제가 위염이 또 자주 오기 때문에 좀 위산이 올라오는 것 같다, 좀 속이 좀 아프다 할 때 비행 때마다 가끔 까먹는 저의 소화제입니다. 약이 많네. 저희 비즈니스 클래스에서 제공하는 어메니티 중 하나인 eau de toilette입니다. 얼마 전에 deadheading으로 올 때 받은 거고요. 향 너무 좋아요. 이거 들고 다니면서 출근 전후로 뿌려주면 좋아서 얘도 가방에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티슈. <laughs> 제가 비염인이어가지고 콧물이 진짜 자주 나요. 병원 가보니까 무슨 기온 변화에 따른 비염이랬나? 그래서 추우면 추운 대로 콧물이 나고 더우면 더운 대로 콧물이 나고 뜨거운 거 먹어도 콧물 나고 찬 거 먹어도 콧물 나는 그런 거래요. <laughs> 그래서 콧물이 자주 나기 때문에 휴지를 항상 들고 다닙니다. 여기 마지막 작은 주머니 안쪽에 뭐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들고 다니는 펜입니다. 일단 얘네 세 개는 호텔 펜이에요. 그 말인즉슨 잃어버려도 속상하지 않은 <laughs> 버리는 펜, 막 쓰는 펜이고, 이거는 내돈내산 펜입니다. 무슨 차이냐면 일단 얘는 매직이고요. 갤리 일을 할 때 좀 두껍기도 하고 좀 잘 보여서 이걸로 이제 어디에 뭐가 있는지 표시해주면 다른 애들도 일할 때 편하거든요. 그래서 매직 있고, 형광펜은 사실 자주 쓰진 않는데 또 안 쓰지도 않아가지고 그냥 들고 다니는 거고요. 얘네 두 개는 너무 귀엽죠? 제가 제 돈 주고 산 귀여운 펜들이에요. 이 펜들은 제가 일할 때 저만 쓰는 펜입니다. <laughs> 그 말인 즉슨 승객분들께 빌려드리지 않는 펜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바게트 프랑스에 샀어요. 왜냐면 승객분들한테 빌려드리면 죄송한 말씀이지만 회수율이 너무 낮기 때문에 제가 아끼는 펜은 저만 쓰고 승객분들 빌려드릴 때는 카타르 항공 펜을 빌려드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일할 때 잃어버려도 되는 호텔 펜을 좀 자주 빌려드립니다. <laughs> 이해하시죠? 그래서 앞쪽에 펜 종류가 되게 많고 얘는 네일 세럼이에요. 여기 손톱 큐티클 위에다가 바르는 네일 세럼입니다. 저는 좀 약간 큐티클에 강박이 좀 있어요. 그래서 살 올라오고 이러면 다 뜯어야 되는 강박이 있기 때문에 올라오지 않게 최대한 사전에 이런 거 촉촉하게 발라줘서 방지하는 게 좋거든요. 얘가 저는 제일 촉촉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펜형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오일도 그렇고 이게 들고 다니기 너무 편해가지고 이런 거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발라주면은 네일도 오래가고 살도 많이 안 일어나고 해서 완전 필템.
강추. 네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꼭 들고 다니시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이렇게 대일밴드도 <laughs> 넣어놓고 다니고요. 또 립스틱도 하나 넣어놔요. 하나는 세포라, 하나는 나스. 이 세포라는 Soft Matte and Easy라는 틴트 11호고요. 얘는 나스 건데 완전 쨍한, 이런 쨍한 핑크입니다. 완전 쨍한 핑크고, 제가 좋아하는 색은 얘인데 얘만 바르면 또 뭔가 별로 진하지 않다고 뭐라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무조건 빨갛게 바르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회사가. 그래서 요즘에는 얘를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잘 안 지워져요. 잘 안 지워져서 아무래도 비행 때 수정 화장으로 자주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큰 파우치가 <laughs> 또 안에 있는데요. 먼저 이어폰입니다. 아이폰 이어폰 잃어버려서 옛날에 민찬 오빠가 <laughs> 선물해준 무선 이어폰 요즘 쓰고 있고요. 핸드크림 무조건 들고 다닙니다. 브링그린의 Moisture Moment 핸드크림인데 사이즈가 딱 들고 다니기 좋아가지고 요즘에는 이거 쓰고 있어요. 손이 너무 건조해서 제가 손도 진짜 자주 닦아가지고 항상 핸드크림을 에이프론 <laughs> 자켓 주머니에 넣고 항상 들고 다니면서 쓰고 있어요. 괄사. <laughs> 붓기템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출퇴근할 때 또는 비행 중에도 계속 이걸로 마사지하고 있습니다. 아, 시원해. 상비약입니다. 둘 다 얘는 이지엔식스고요. 얘는 파나돌이에요. 둘 다 해열 진통제이고, 얘는 생리통 있는 친구들 많이 빌려주거나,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생리통이 별로 없어서 두통 있을 때 많이 먹고, 좀 몸살 기운이 좀 심하다 할 때는 좀 강한 파나돌을 먹곤 합니다. 제가 사실 제 트롤리에도 first aid kit를 따로 들고 다니긴 하는데, 아무래도 조금 더 바로바로 급할 때 꺼내 쓸 수 있게 좀 자주 쓰는 약 같은 경우는 cabin bag 안에다가 따로 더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저도 먹고 아픈 크루 친구들도 하나씩 주고. <laughs> 손전등입니다. 저희 밤 비행뿐만 아니라 이제 밥 밀서비스가 끝나고 나면 좀 편하게 주무시라고 기내 불을 끄는 편입니다. 근데 어두워서 위험하니까 저희가 10분에 한 번씩 cabin 계속 돌아다니면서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럴 때마다 쓰는 손전등입니다. 생각보다 저는 근데 잘 쓰지는 않아요. 민트 캔디, 민트 맛 캔디와 칙칙이 입에 구강 스프레이입니다. 아무래도 좀 가까이에서 승객들을 서비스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입냄새가 조금 많이 신경이 쓰여서 이런 민트 캔디라든지 스프레이를 들고 다니면서 써주고 있습니다. 민트 캔디는 그냥 애들이랑 노나 먹기에 너무 좋아서 <laughs> 항상 들고 다녀요. 옆자리에 앉은 친구한테 먹을래? 이러면 옛날 마이쮸 주듯이 그럼 <laughs> 그렇게 뭐 ice breaking 하고 친해지는 거지. 민트 캔디 싫어하는 친구는 전 본 적이 없어요. 이거 먹으면 <laughs> 입이 너무 개운해지기 때문에 크루들도 되게 좋아해요. ice breaking용이 된 것 같네요. 생각해보니까. 얘랑 얘는 태국에서 이거 선물 받은 거. 야돔이라고 민트향이 나는 inhaler입니다. 이렇게 향을 맡는 거예요. <laughs> 기내에는 정말 다양한 향이 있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코감기가 걸려서 뭐 비염에 걸렸거나 코가 막히거나 할 때 이렇게 야돔으로 이렇게 콕 뚫어주면 되게 좋고, 또는 비행이 길다. 캔디를 먹느라. 비행이 좀 길면 졸립거든요. 졸릴 때 이런 거 코 민트 향 맡아주면 잠도 깨고 해서 크루들이 진짜 많이 들고 다녀요. 카파도키아에서 산 제품이에요. 크리스탈 멘솔이라는 건데 이렇게 결정체로, 크리스탈 결정체처럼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면 뜨거운 물에 녹이면은 그 뜨거운 물 스팀이 민트 스팀으로 박하향 스팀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코가 막히거나 이렇게 비염 심하신 분들, 또 특히 코가 막히신 분들한테 쓰면 되게 좋은데, 저희는 코가 막히면 비행을 못 가요. 귀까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코 감기가 진짜 최악이거든요. 근데 전 비염이다 보니까 <laughs> 코를 자주 뚫어줘야 돼서 이거 뜨거운 물에 넣어가지고서는 마시는 용도는 아니고요. 뜨거운 물에 넣어서 이렇게 코 이렇게 뚫어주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꼭 코가 막히지 않더라도 졸릴 때, 비행이 길 때 쓰면 되게 좋아요. 코감기 있는 크루들한테 진짜 많이 빌려준 것 같아요. 왜냐면 얘를 빌려주기에는 얘는 너무 프라이빗하니까 제 콧구멍에 넣었던 걸 빌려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좀 코감기로 고생하는 크루들한테 좀 많이 빌려주고 있습니다. 저도 자주 쓰고. 생각해보니까 제가 코 제품이 되게 많네요. <laughs> 비염이 심하다 보니까 코 제품이 많은데 얘는 오트리빈입니다. 얘도 결국에는 제 코를 위한 건데 제가 한 번은 코가 막혔을 때 비행을 한 적이 있어요. 어쩔 수 없이 멜번에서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진짜 여기가 다 막힌 거예요. 여기가 싹 다 막혔는데 랜딩할 때 진짜 저는 귀 터지는 줄 알았어요. 진짜. 그리고 그런 고통은 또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새로운 류의 고통을 경험을 한 거죠. 귀가 찢어질 듯한. 결국엔 그 뒤로 중이염 한번 걸렸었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비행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내가 outstation에서 sick을 내고 싶지 않다, 무조건 돌아오고 싶다, 무리를 해서라도 한번 비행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그때를 대비해서 들고 다닙니다. 그럼 코가 막히면 일단 비행기 타면 귀가 막혀요. <laughs> 그래서 얘를 코에다 이렇게 넣어주고 코도 뚫어주고 귀도 뚫어주는 용도입니다. 근데 얘는 정말 last resort. 왜냐면 얘도 자주 쓰면 내성 생긴다고 제가 들어가지고 진짜 불가피하게 네, 이건 무조건 코를 뚫어야 된다 할 때 쓰는 용도로 들고 다닙니다. 시계. 네, 엑스트라 시계를 하나 더 들고 다녀요. 제가 시계를 한 두세 번 안 하고 간 적이 있어요. <laughs> 미쳤는지. 근데 그럴 때마다 고맙게도 크루들이 빌려줬어요. 꼭 엑스트라 들고 다니는 크루들이 있더라고요, 다행히. 그래서 친구들이 빌려줘가지고 제가 두세 번 빌려 쓴 적이 있는데 그 후로는 저도 하나씩 들고 다녀요. 저를 위한 것도 있고 저처럼 약간 깜빡하고 급하게 나오느라 안 한 친구들 빌려주려고 저도 하나씩 꼭 엑스트라로 들고 다닙니다. Sewing kit, 바느질 키트입니다. 깨져가지고 <laughs> 테이프 붙인 거고요. 안에 그냥 기본 바느질 거리가 있어요. 바느질 거리랑 그냥 추가 단추. 저희 단추가 생각보다 되게 잘 떨어져가지고 가끔 그거 가지고 뭐라 하시는 슈퍼바이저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layover나 비행 중에 가끔 바느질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파우치 안에 들고 다니고 파우치 옆에는 하나는 아이폰. 저희 회사는 아이폰을 줘요. <laughs> 이코노미 크루들한테도 아이폰을 주는데 이걸로 비행 정보와 승객 정보를 다 알 수 있습니다. 항상 풀 충전해서 다녀야 되고요. 처음에 이거 받았을 때는 아, 진짜 귀찮게 또 이런 것까지 들고 다니라고 하냐 이랬는데 제가 그 galley 그 부엌 일 담당하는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특별식 이런 거 확인할 때 진짜 유용해요. <laughs> 그래서 처음 받았을 때는 불만이긴 했는데 지금은 일할 때 편해서 잘 쓰고 다닙니다. 항상 들고 다녀야 돼서 옆에다 이렇게 넣어놓고 다니고 비행 노트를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사실은 저희가 호라이즌이라고 불리는 아이폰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모든 비행 정보가 다 있어서 이렇게 써오지 않아도 돼요. 써오지 않아도 되는데 저는 그냥 옛날 사람이라 <laughs> 그런지 이렇게 아날로그로 남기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돌아봤을 때 나름의 추억이라고 해야 되나? 내가 일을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special meal이 몇 개였고 내 포지션은 뭐였는지 이렇게 약간 <laughs> 직접 남기는 걸 좋아해서 저는 호라이즌이 있어도 항상 이렇게 노트에 다 적어가는 편입니다. 저번에 방갈로 비행했을 때 special meal이 무려 198개였답니다.
너무 필수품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지금 얘는 사실 거의 다 써가지고 얘 다 쓰고 이제 얘로 바꿔줄 예정이에요. 귀엽죠? 이렇게 귀여운 노트를 쓰는 재미도 있습니다. 이 정도인 것 같은데요? 네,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너무 많아요. <laughs> 애들이 맨날 왜 그렇게 가방이 뚱뚱하냐, 다치긴 하냐 되게 신기해하는 가방이에요. 지금도 무거워요. 한 3kg? 3, 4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제 가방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됐는데 <laughs> 약도 많고 그러네요. 근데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니면 좋아요. 제가 쓰기에도 좋고 크루들도 많이 빌려줄 수 있고 그러니까. <laughs> 네, 캐빈백 한정 maximalist입니다. 오늘 드디어 제 캐빈백을 소개해드렸는데 오늘도 재미로 잘 보셨길 바라며 <laughs> 이렇게 저의 What's in my bag을 마치겠습니다. 안녕. 아, 무거워.